안녕하세요. 곽윤철 아이연구소의 곽윤철입니다. 오늘은 아이의 생체 리듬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게요. 아기가 잠을 잘 때마다 늘 일정한 수면 의식이 있으면 아, 지금 자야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안정적으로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되는 것처럼 아이가 잠에서 깰 때에도 마찬가지로 늘 일정한 의식이나 리듬이 있으면 좋습니다. 아이들이 밤에도 수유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침을 일어나는 시간에 시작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이에게 리듬을 맡기면 그 어려움은 당연히 엄마 몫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언제 기상하는지 언제 먹어야 되는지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엄마가 혼란을 겪게 되죠. 엄마가 혼란을 겪지 않고 아이가 예측이 되면 양육이 훨씬 더 재미있고 안정적으로 양육을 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늘 일정한 시간에 아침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움은 좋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결국은 생체 리듬을 만들어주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애기들에게 생체 리듬을 만들어줄 때 몇 가지를 주의하시면 좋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아이가 기상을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준다 입니다. 자연계를 보면 늘 일정한 시간에 해가 뜨지요. 그것처럼 아침 7시가 되면 아침이 시작될 수 있도록 빛이 들어오거나 아주 경쾌한 음악을 틀어놔서 아기가 들을 수 있도록 하면 좋습니다. 아침 7시를 권유하는 이유는 7시에 기상을 해서 낮에 활동을 하다가 저녁 7시쯤에 밤잠을 들면 가장 아기에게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기상을 하면 아기를 안아주게 되잖아요. 안아주었을 때 엄마한테 안기는지 버둥대는지 보면 되는데, 이거는 제 영상 135번을 좀 참고해서 아기에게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결정은 엄마가 하는 것이 아니라 아기가 주도해서 하게 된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아이가 자연빛을 볼 수 있도록 하면 좋거든요. 날씨가 많이 춥지 않으면 창문을 좀 열어서 자연빛을 보게 하는 거죠. 길지 않아도 돼요. 아주 잠깐이면 됩니다. 그 다음에 기저귀를 갈아주게 되는데 바로 새로운 기저귀로 교체하지 말고 아이를 안고 화장실로 갑니다. 화장실에 가서 엉덩이를 물로 닦아주는 거죠. 흐르는 물에 눈도 닦아주고 세수도 해주고 손도 해주고 하면 좋습니다. 이렇게 매일 아침 이것을 의식처럼 하는 거죠. 이거를 하고 난 뒤에 수유를 하는 거예요. 이것을 매일 아침 루틴으로 하시게 되면 아이가 안정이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낮잠이 안정적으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게 되면서 엄마는 아이가 예측이 가능하고 아기 또한 엄마가 예측이 가능하면서 엄마가 자신감 있게 양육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양육을 할 때 힘든 부분이 혼돈이거든요. 아기가 지금 무엇 때문에 우는지 잘 모를 때, 또 예측이 불가능할 때, 내가 무엇을 해줘야 될지 잘 모르게 되니까 양육이 어렵게 됩니다. 그래서 양육을 쉽게 하는 방법으로, 자신감 있게 하는 방법으로, 그리고 재미있게 하는 방법으로 권유하는 것이 아침 루틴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아침 7시에 일어나서 아기와 하루를 시작하라 그러면 쉽지 않을 거예요. 힘든 시간이기는 하지만 아침을 아기에게 맡기지 말고 자연의 이치대로 아침은 늘 일정하게 7시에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아기의 생체 리듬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